오늘 저희들에게 멋진 퍼포먼스 보여주신 오늘의 주인공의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스타킹 특별기획 국내 최초 초특급 마술 서바이벌 영광의 마술왕.
우와! 대한민국을 흥분시킬 최고의 쇼가 시작된다. 국내 최초로 시작되는 본격 리얼 매직 서바이벌 영광의 마술왕!
초등학생에서 어르신까지 내가 바로 대한민국 마술의 미래다.
네네네.
전국 방방곡곡 숨어있던 마술의 고수 top ten! 지금 바로 뒤에 계십니다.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아, 이야, 그야말로 영광의 마술왕 예선전을 통과한 본선 무대 top ten!
그렇습니다. 예.
주인공 열 분이 스타킹 무대를 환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시작되는 매직 서바이벌 영광의 마술왕이 되면 어떠한 특전이 주어집니까?
네. 삼 년마다 열리는 최대의 마술 축제 피즘이라고 하는데요. 내년 런던에서 이십오 회 피즘이 열리는데 영광의 마술왕이 되면 올 시월 홍콩에서 열리는 피즘 아시아의 한국 대표로 출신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한국 대표 살 떨리는 서바이벌 냉정 심사를 해주실 백인의 판진단을 소개합니다!
아,
백인의 판진단이 부저를 눌러서 점수를 책정하는데요. 카트라인 점수는 칠십 점입니다.
십 점, 예.
칠십 점을 넘게 되면 합격이고요. 못 넘으면 불합격. 어, 절대 그냥 평가입니다. 현재 피즘 스테이지 부문의 심사위원으로 계신 분입니다.
어, 예.
유지 양사 씨를 큰 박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어서오세요.
자, 그리고 어린이의 순수한 시선으로 마술을 감상해 주시고 그리고 평가를 해줄 어린이 대표 소개합니다.
어린 대표.
김수정 어린이 환영합니다. 유지 야스다 씨, 심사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심사위원장으로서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에, 예, 알겠습니다. 첫 번째는 독창성입니다. 얼마나 그 자기의 마술을 하는가, 아니면 자기의 연출을 하는가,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두 번째, 표현력입니다. 세 번째, 관객 호응도입니다.
관객 홍도.
네, 마술은 관객이 있어서 성립하는 예능입니다. 음, 이런 부분, 이 세 가지를 에, 중점적으로 에, 심사를 하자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마술처럼 이분들을 이끌어줄 멘토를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국민 마술사 소개합니다. 최현우!
아니 근데 세계 마술협회가 있대요. 협회에서 엄청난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게 뭡니까?
네, 아, 제가 이 영광의 마술왕 프로젝트를 에스비에스에서 기획하고 있다라고 얘기했더니만 이 전 세계 마술협회에서 매우 관심을 가지면서 최종 결선에는 말이죠. 이 전 세계 마술협회장이신 분이 네덜란드에서 직접 오셔서 네, 최종 우승자에게 메달을 건네주실 예정입니다.
아, 정말로요?
어, 이 순간을 정말 열심히 기다렸습니다. 너무 긴장해가지고 지금. 어, 아니, 꼭 제가 우승을 해서 어, 그리고 저와 함께 일하고 있는 친구들 그리고 우리 앵무새 친구들에게 꼭 보답하고 싶습니다.
국내 최초 매직 서바이벌 울산 앵무새 마술사 소개합니다. 최형배!
내 어깨에 다섯 명의 운명이 달려있다. 울산에서 상경한 앵무새 총각 최형배.